예, 우리 레위기 칠 장에 특별히 속죄제, 속건제, 그리고 화목제에 바쳐지는 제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쳐진 제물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또 그 제물은 어떻게 사용되어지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제물이 이제 어떻게 다루어져야 되겠고, 그리고 남은 제물들이 제사장이 먹고 또 사람들이 함께 제사를 드린 사람들과 이웃과 함께 먹어질 수 있는데, 그 먹는 가운데서 다 규칙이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먼저 제물에 바쳐진 그 제단에 바쳐진 제물의 성격을 이 칠 장에서는 다시 한번 거룩한 것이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레위기 일 장, 이 장 이 번제나 이런 거 드릴 때 이미 다 이야기가 되었던 것인데, 이 칠 장에서 다시 한번 제물의 성격이 거룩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서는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을 드릴 때 정해진 장소에서 희생시켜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아무 데서나 함부로 제물을 잡는 것이 아닙니다. 그 제물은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나 정해진 법대로 정해진 장소에서 거룩하게 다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제물이라는 것이 뭐 그냥 이렇게 바쳐지면 하나님은 아무거나 받는, 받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질 수 있는 제물은 오직 거룩한 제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벌써 이때부터, 이 고대 시대부터 당시 고대 근동에서 있었던 여러 다른 신들과 이 야훼 하나님의 신, 야훼 하나님이 다른 것을 보여줍니다. 이방 신들은, 고대 근동의 다른 종교들은 제물에 대한 규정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다루지를 않습니다. 고대 근동의 신들은, 이방 신들은 그저 아무거나 주는 것은 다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야훼 하나님은, 여호와 야훼 하나님은 좀 까다로운 분이신 것 같습니다. 아무 제물이나 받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목회를 하면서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내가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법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뭐. 그 부정한 돈으로 방, 어, 돈을 벌었는데 그 돈을 십일조를 드려야 합니까? 안 드려야 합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고위직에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나한테 일억이라고 하는 뇌물을 줍니다. 잡수입이 생겼습니다. 부수입이 생겼는데, 근데 저는 아주 독실한 신자입니다. 아, 이건 일억이 이렇게 부수입이 생겼으니 이걸 천만 원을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려야 마땅합니까? 안 드려야, 안 드려도 되는 겁니까? 또 드린다고 하면 그 십일조가 올바른 십일조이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또 다른 질문은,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드렸는데 교회는 받겠지만, 목사님은 그 돈을 십일조로 받겠지만, 과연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그 내가 십일조를 드렸다고 인정을 하실까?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을 사실 합니다. 오늘 레위기 칠 장은 단호하게 이 문제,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하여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 답변 여러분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제물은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제물은 무엇보다도 정의로운 제물이어야 됩니다. 거룩한 제물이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방 종교와 그 옛날, 그 옛날 몇천 년 전에 그 고대 시대의 야훼 종교가 다른 종교와 자기를 구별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뿐만 아닙니다. 제사의 종류에 따라서 그 제물을 제사장이 먹을 수 있었는데, 그런데 그것도 함부로 먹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곳에서 거룩, 정해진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은 거룩한 것이므로 제사가 끝났을지라도 그것을 거룩하게 취급해야 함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모든 제물은 하나님께 바쳐진 순간, 그 순간부터 거룩성을 가지게 됩니다. 제물 자체도 물론 거룩하게 해야 되겠지만 하나님께 바쳐졌다는 그 사실로부터 그 거룩성이 시작됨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바쳐진 삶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거룩한 제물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나 자신이, 내 자신이 거룩한 존재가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바쳐진 그 한도 안에서 거룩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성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 교단에서는 성도라는 말을 우리 스스로가 쓰지 말라고 권합니다. 내가 나를 보고 나는 거룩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야, 저 사람들은 성도들이다, 거룩한 사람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아하게 생각했지만 저는 교우나 교인들 이런 단어를 많이 쓰는, 음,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교단에서는 사실은 성도, 우리 스스로를 우리가 거룩하다고 할 수는 좀 없죠. 하여간 우리든지 믿는 이들을 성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무리다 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우리가 거룩한 무리입니까? 우리를 보고 세상 사람들이 거룩한 성 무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아무런 흠과 허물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길 때만 거룩한 무리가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한도 안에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삶, 우리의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그 순간 우리는 거룩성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어떤 삶을, 타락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쳐진 제물이 거룩한 제물이었듯이 오늘도 우리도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한도 안에서 우리 거룩성을 유지할 수 있음을 깨닫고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바쳐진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또 오늘 또 중요한 그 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화목제물은 서로 나누어 먹을 수 있었죠. 어, 이제 속죄제, 속건제들은 주로 이제 제사장 계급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화목제물은 제사장뿐만 아니라 함께 제사에 참여한 여러 가족들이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게 화목제물이, 화목제물입니다. 그런데 그 화목제물, 그 제물은 그날로 먹어야 합니다. 그게 규정입니다. 다음 날까지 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 규정에도 약간 예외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예외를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이틀을 넘겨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예외가 적용된다고 해도 삼 일째에 가서 먹어서는 그 먹는 순간 모든 제사가 무효화된다는 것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드린 제사 자체가 효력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제사가 무효화될 뿐만 아니라 삼 일째 그 화목제물을 먹은 사람도 그 순간 죄인이 된다는 무서운 결과를 가, 가져오게 됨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은 늘 그 신선함을 유지해야 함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같은 신선함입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고 새로 태어난다는 의미를 암시한 것인지도 모르지요. 십 년 전의 나의 모습과 오늘 나의 살아가는 모습이 달라져 있어야 합니다. 신선해야 합니다. 삼 일 후에는 먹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새로워져서 신선함이 넘쳐나야 합니다. 언제나 구태의연한 삶, 삶의 모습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의 모습이 아닙니다. 제물의 이 첫 번째 조건은 거룩함, 두 번째 조건은 신선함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새로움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겉은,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우리의 겉은 세월이 흘러갈수록 낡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젊어져야 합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뭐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이런 소리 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저 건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얼굴은 쭈글쭈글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나이가 먹어갈수록 정말 나이는 숫자다, 숫자다. 이 속에서는 나이는 육십, 칠십, 팔십, 구십을 먹더라고 하더라도 이 속은 정말 젊은이보다도 훨씬 더 생생한 신선함을 갖출 수 있다는 게 인간의 신비입니다. 참 놀랍죠. 물건은요, 낡아지게 되면 안의 것도 망가져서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물건은 다 그렇습니다. 생명이 없는 거는 겉이 낡으면 속도 낡아집니다. 제가 쓰고 있는, 저는 이렇게 아이패드를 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여러분, 뭐 새벽 기도는 안 하지만 주일 설교 같은 경우에는 꼭 프린트를 합니다. 여기다 갖다 놓습니다. 왜 그러면 어느 순간에 이게 꺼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고를 꼭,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목사님 그거 왜 또 이렇게 합니까? 그리고 믿을 수가 있어야죠.
겉이 점점 일 년, 이 년, 삼 년째 써가니까 겉이 낡아져 가니까 속도 낡아져서 언젠가는 꺼져버릴 위험을 항상 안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프린트를 해가지고 옆에다 두고 만일의 경우를 대답하죠. 대비하죠. 생명이 없는 사물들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생명이 있는 것은 안 그렇습니다. 겉은 이렇게 낡아가지만 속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처럼 새로움과 신선함이 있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백십 년 됐다, 굉장히 나이가 먹었다. 한결같이 저를 아는 사람들이 뭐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휴, 나이가 많은 그렇게 오래된 전통 있는 교회 가니까 힘드시겠습니다. 그래도 왜 힘들어요? 그 백십 년이나 됐으니까 힘들지 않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소리를 우리가 듣고 있다면 백십 년이나 되는 역사가 있는데 그 속도, 야, 그래서 어렵다 라는 소리를 듣고 있다면 이건 문제입니다. 정말 문제입니다. 백십 년이 아니라 이백 년 됐다 그래도 그 속에서는 신선함과 생동감이 넘쳐나고 있구나. 야, 어떻게 이백 년 된 교회가, 백십 년 된 교회가 그렇게 생기 있게 움직일 수 있는가라는 소리를 들어야죠. 제물은, 하나님 앞에 바쳐준 제물은 신선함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과 교회의 모습에서 야, 어떻게 저렇게 새롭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신선하게 하는가? 그걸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사흘이나 지난 제물과 같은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신선함이 없는 삶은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향기로운 제물로 바쳐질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레위기 칠 장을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바쳐진 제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시 한번 거룩성을 회복해야 되겠고 신선함을 회복함으로써 우리 교회를 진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신선한 믿음의 공동체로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신선한 제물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의 화두는 바로 이겁니다. 나의 삶이 제물인데 제물의 거룩함과 신선함, 이거를 하루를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 거룩함과 신선함. 우리 하나님 앞에 바쳐진 우리 순천 중앙교회 제물로서의 교회의 거룩함과 신선함에 대해서 하루 종일 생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제물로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한 제물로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바쳐진 제물이라고 한다면 무엇보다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이라고 한다면 날마다 새롭고 신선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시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입니다. 나의 삶, 살, 나의 제물, 삶을 제물로 바칠 때 거룩함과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하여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인가, 버려야 할 것은 무엇이고 또 채택해야 할 것인가를, 것은 무엇인가를 다섯 가지씩 만드시고 그 명단을 한번 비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물의 거룩함과 신선함에 대해서 실천해 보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